휴지통들 종류부터 알아봅니다. 우선 휴지통 친구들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그냥 일반 휴지통. 우리 집에서는 어떤 휴지통을 쓰는지 보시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뚜껑이 열리면 여기에 약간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서 밀폐를 시킨다는 거예요.
어, 저 일반형이네요.
네. 락 장치가 있어요. 이중 잠금이라 완전 밀폐가 된다는 거죠.
음.
얘는 안쪽으로 해서 눌러서 사용하는 압축 휴지통. 얘는 이렇게 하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는 모션 센서
와.
음.
휴지통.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봉지까지 알아서 묶어줘요.
오.
오.
밀봉 기능이 있고요. 이어서 새 비닐까지 쫙 펼쳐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렇다면 용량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오 리터에서 이십 리터 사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
재밌는 게 있습니다. 두 번째, 밀폐 휴지통이 용량이 정확히 이십 리터라고 써 있어서 저희가 구매를 했거든요. 얘가 이십 리터예요. 그런데 얘도 이십 리터거든요. 키도 그렇고 말이 안 되잖아요. 용량 체크 들어갑니다. 같은 개수의 이면지 쓰레기를 넣어봤습니다. 서른여섯? 이 정도까지면 찬 것 같은데? 십오 리터와 십오 점 오 리터는 어느 정도 찬 상황. 저쪽은 같은 용량이라 해놓고 양이 좀 많이 다르죠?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저희가 뭐 십팔 점 몇 리터 이렇게 기재하기는 애매하니까 네. 이십 리터 뭐 호환된다고 그렇게 기재를 한 것 같아요. 계산했을 때 한 십팔 점 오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올림을 해버렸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서른여섯 개가 들어갔는데 여기는 약간 넘쳤죠. 전자제품 십오 점 오 리터가 일반 휴지통보다 좀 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이 휴지들을 버려야 되는데 밀봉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밀봉이 제대로 될까요? 어, 뚜껑도 다 안 닫히는 것 같고. <laughs> 이게 뭐야, 안 되는데? 원래 이 상태에서 딱 올라와서 끊어줘야 되는데 반복하더니 기계가 포기를 합니다. 안 돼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죠.
아.
여러분은 지금 밀봉 시-, 실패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왜 그런 걸까요?
제품이 규격화된 양산품이다 보니까 십오 점 오 리터가 맞는데 전자기기랑 전자제어장치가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십오 리터짜리 쓰레기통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 보이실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밀봉을 하려면 휴지통에 조금의 여유 공간을 남겨줘야 한다고 합니다.